요즘 계속 뉴스 보면 내란 얘기며 정치 싸움 얘기가 떠들썩하잖아. 그런데 너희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봤어? 우리가 보통 내란의 우두머리를 찾으라면 누구나 언론에서 제일 많이 언급되는 사람, 가령 대통령이나 그런 사람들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우두머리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 뒤에 숨어있진 않을까 하고 말이야. 내가 들은 얘긴데 어떤 소설가가 추리 도중 의문이 들더라는 거야. 한덕수, 저자의 정체는 뭘까? 민주화 보수라 자칭한 극우를 오가며 국무총리를 해왔어. 대한민국에서 국무총리라면 이인자 아냐? 이런 말 들어봤지? 결국 오 년짜리 대통령이 뭐 대단하다고. 이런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자는 국무총리 한덕수 아냐? 그는 민주화 보수를 오가며 수십 년을 국무총리 등 공직에 있었어. 그리고 대한민국에서의 엘리트 조직 김앤장에서 고문, 작금의 내란의 소굴로 주목받고 있는 김앤장. 소름 돋지 않아? 이런 퍼즐을 하나하나 맞춰봤어. 김건희 신기보다 더 한 한덕수 마누라 신기 소문들. 그리고 결정적인 장면을 봤는데 헌법재판소에서 한덕수가 증인으로 출석할 때 윤석열은 변호인에게 뭔가 속삭이더니 슬그머니 퇴장해 버리더라고. 저게 뭐지? 노인네에 대한 예우 차원인가? 아냐, 그럴 리 없어. 뭐 때문에 피하지? 윤석열이 한덕수의 바로 아래 수하 아닐까? 우두머리 앞에서 슬그머니 피하는 이인자의 모습 말이야. 친위 쿠데타 실패로 법정에선 자신의 모습에 몸둘 바를 모를 이인자 모습 말이야. 윤석열은 성공했어야 할 쿠데타를 실패로 끝나자 일인자를 볼 면목이 없었던 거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퍼즐이 맞춰지면서 소름이 돋는 거야. 가끔 한덕수는 대통령 후보에 나서려고 하잖아. 대통령 후보가 된 방법도 너무 신기할 정도로 웃기는 일이야. 경선에 치르지도 않고 어디서 굴러와 대통령 후보가 되려는 이상한 방식. 이런 경우는 없었잖아. 내란 세력의 최종 우두머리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대통령 후보가 가능하냐고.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은 한덕수가 내란 세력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반증이야. 그렇지 않아? 이건 끔찍한 일이야. 조심해야 해. 윤석열보다 더 잔인한 놈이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한다. 광주 사태를 읊조리는 자 한덕수 이자의 머리에는 민주주의를 증오하고 있다는 증거야. 민주주의 선거전에서 광주 사태 이것을 두 번이나 되풀이했다는 것은 대단히 고의적이야. 이자는 윤석열보다 더 악한 내란 세력의 우두머리 총책이라는 증거야. 한덕수 이자를 경계해야 한다. 가끔 여기저기 다니면서 웃음거리를 만들고 다니잖아. 두 손을 입에다 대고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이런 모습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아? 윤석열 대통령 후보 유세 때 어퍼컷 두 이미지가 스쳐 지나가지 않아? 뭔가 하나를 히트치려고 국민들을 우롱하는 것이지. 이러한 모든 상황들이 처음엔 뭐 소설가도 그냥 음모론이나 이상한 착각인가 싶어서 별로 신경 안 쓰려 했대. 위와 같은 글은 에스엔에스에 몇 차례 올리자 주변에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진 거였어. 집 전화기가 자꾸 잠깐 울렸다가 끊기곤 하고 누군가 쫓아오는 느낌이 들어서 뒤돌아보면 아무도 없고 출퇴근길엔 항상 같은 사람이 다른 시간대에 그를 바라보는 게 느껴졌다는 거지. 결정적으로 이 사건이 너무 찝찝하다고 느끼게 된 건 밤새 컴퓨터에 저장해서 정리 중이던 자료들이 어느 날 전부 사라졌을 때였대. 그냥 사라질 리 없는 파일이 무슨 흔적도 없이 지워져 있었대. 인쇄해둔 문서도 없었대. 그 소설가는 그렇게 패닉에 빠졌는데 더 충격적인 건 그 이후야. 그가 한덕수와 관련한 글을 작은 쇼츠 형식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렸거든. 뭐 별다른 폭로도 아니고 그냥 가볍게 주변 정보를 정리한 글이었대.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쏟아지는 건 주변에 관심 있던 기자들이 하나둘씩 사라져버리거나 연락이 끊기는 거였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료한테 문자 하나를 보냈다더라. 대통령은 얼굴마담일 뿐이다. 수면 아래 있는 우두머리를 찾아야 진짜 세상이 보인다. 그런데 말이야, 이걸 보낸 이후로 그 소설가의 모습도 지금까지 행방불명된 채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대. 더 소름 끼치는 건 뭔지 알아? 그 소설가 없어지고 난 후에 정부 내부에서 잠깐 흘러나왔던 소문이 있었대. 내란 세력의 우두머리는 봐도 보이지 않는다. 그는 유령처럼 움직인다. 유령처럼 움직였던 자가 이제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그들의 위기의식에서 직접 나서려는 거야. 그리고 장기 집권을 획책할 거야. 윤석열보다 더 잔혹하게 광주 사태에서 대한민국 사태로 만들어 버릴 거야. 그자를 막아야 해. 내란 우두머리 한덕수. 기름진 장어대가리를 막아야 해.